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에게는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어, 안식 후 첫날 저녁 때라고 돼 있어요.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운데 주일 저녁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금요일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토요일이 지나서 주일 새벽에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이 지난주에 본 막달라 마리아예요. 주일 새벽에. 그래서 어, 주일 새벽 기도를 엄청나게 강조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그런 교회들이 있는데 새벽부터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기 위해서 나와야 된다고. 근데 저는 해보니까 그게 은혜롭긴 한데 제가 뭐 요새는 그렇지도 않는데 옛, 옛날에는 아시는 대로 주일 밤까지 교회에서 뭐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새벽부터 있으면 어, 중간에 이제 헛소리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막 그 은혜가 있는 게 아니라 짜증, 짜증이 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고서 쓸 때 어, 새벽 기도는 너무 좋은데 주일에는 좀 쉬면 좋겠다. 이걸 제가 그 새벽, 그 기도에 대한 어떤 수업에서 그걸 보고서에 썼더니 교수님이 거기 쫙 그으면서 마이너스 주시더라고요. 아, 전, 저는 모르겠어요. 정답은 없지만 아무튼 근데 중요한 사건인 것은 확실해요. 주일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주일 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그렇게 많이 지나지 않았어요. 딱 하루 종일 지났는데 그때 제자들이 어떤 모습이냐면 어, 첫날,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했어요. 겁이 나는 거예요. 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봤다고는 하는데 전혀 마음에 안 들어오는 거죠. 우리도 사실 그렇잖아요. 예, 우리 중에 조금 뭐 만약에 출신 성분이 약간 이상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예수님 봤다고 하면 저 사람이 예수님을 너무 좋아해서 미친 거지. 그러면서 그것과는 전혀 반대로 관계없이 두려움 속에 그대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 오셨습니다.
문들을 닫았는데도 예수님께서 딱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러더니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작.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요걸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샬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한번 우리 옆 사람에게 샬롬 해보실까요? 샬롬. 네, 이게 평상시에 안 쓰는 말이라 잘못 쓰면 굉장히 느끼하고 불쾌한 용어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단어 뜻 자체는 너무 좋은 단어입니다. 이 샬롬은, 평강은 먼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강을 뜻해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하나님이랑 사람이 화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굉장히 교만한 표현인데 하나님이랑 저랑 화해하는 거예요. 야, 이런 교만한 표현이 어딨어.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참 못난인데, 야, 하나님이 이렇게 손을 먼저 내미신 거예요. 니네랑 화해하고 싶어. 너랑 화해하고 싶어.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가 있으면 우리가 그런 표현 쓸 수도 없는 우리가 하나님이랑 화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이랑 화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랑 화해가 되면 이걸 정말 우리가 감정적으로 느끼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다른 문제 그대로 다 있는데 하나님이랑 화해가 된 것을 자기가 심령에 느끼면은 인생이 그냥 즐거워지기 시작해요. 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목입니다. 샬롬이에요. 회복이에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 하나님과만 평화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사람이 사람들 사이에 점점 평화를 선포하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보면 마음을 꽉 닫아버리는 분야가 되게 많아요. 난 저 사람이랑은 화해 못한다. 난 저 인간들이랑은 화해 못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도 화해가 필요합니다. 이게 우리한테 특별한 은혜로 주어집니다. 뭐냐면 마음속에 도전을 팍 주세요. 야, 너 그것 때문에 지금도 아파하잖아. 너 그것 때문에 저주가 지금 있잖아. 이제 그거 풀어. 용서를 선포해. 이제 그냥 손 내밀어 줘. 뭐, 뭐 가가지고 갑자기 밥 퍼주고 그러라는 게가 아니라 그냥 손만 내밀어. 이런 어, 성령의 특별한 콕 찍는 역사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안 되더라도 예 하고 되는 데까지 순종하고, 그러다 또 혹시 또 막 자빠지고 힘들어도 또 하는 게 맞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강이에요. 근데 요새는 또 중요한 게 생겼어요. 이 사람 스스로의 평강이에요. 내가 분열이 되어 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스스로. 내가 나를 못 받아들여요.
내가 너무 꼴보기 싫어요. 어떨 때는 막 자기가 막 제일 잘난 척 하는데 사실은 그 속에는 내가 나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내가 싫어요. 혐오스럽고 창피하고 어디다 가둬놓고 싶어. 맨날 어디 나가면 사고 나치는 것 같고, 어, 그래가지고 전혀 그러지 않아도 될 사람이 막 우울해지고 어, 인생 살기 싫어지고, 사람이 자기 자신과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평안하고 기쁨이 잔잔히 흘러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어떤 이들은 한 가지 더해가지고 육체의 조화까지 표현을 하더라고요. 거의 정확하게는 육체의 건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나이가 들면. 예. 어, 노래도 옛날만큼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운동도 옛날처럼 안 돼요. 어, 옛날만큼 뭘 다 잘 못해. 그래가지고 그냥 버벅버벅 해요. 어, 그러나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그 가운데 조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건강과 조화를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평화, 이걸 묶은 단어가 샬롬인데 예수님께서 이 샬롬을 제자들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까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도대체 부활체가 어떤지 나중에 가서 보고 싶어요. 어, 손과 옆구리는 지금 못 박힌 곳, 그 다음에 창자국이 난 곳인데 이걸 보여줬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상처는 다 그대로 있고 부활을 하나? 그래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저와 똑같은 <laughs> 의문점을 갖는 교부들, 그러니까 요새 시대 사람 말고 어, 에이디 사 세기, 삼 세기 이때도 다 고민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부활체는 원래 완벽하지만 예수님에게는 이 손의 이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이 요새 말로 하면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어, 그게 훈장인 거예요. 예수님의 훈장. 그러니까 우리도 사랑 때문에 뭔가 희생을 했으면 그 시그니처가 천국에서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 그 말 들으니까 되게 감동이 있더라고요. 누군가한테는 손에 못자국 있으면 흉이잖아요. 제가 여기 뭐 이상한 거 있으면 다들 이제 저 안 보이고 싶어갖고 요러고 다니지 않겠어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훈장이라고 하면 아, 이거, 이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 해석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laughs> 감동은 됐습니다. 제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굉장히 기뻐했어요. 처음에는 두려움 속에서 뭐지?
했다가 와, 예수님이시구나 하고 굉장히 기뻐할 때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평강을 다시 한번 선포를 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보내셨어요. 보내셨어요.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를 어디로 보내셨을까? 삶의 현장으로 보내셨죠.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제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서 그 중에서 특별히 가정에로 보내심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의해서 가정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로 보내심을 받았어요. 예. 예. 부모들은 아기를 보면서 생각해야 돼요. 내가 쟤에게 보내심을 받았구나. 자, 그런데 예수 믿는 자녀는 그 부모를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어요. 어, 우리에게 연로하신 부모님이 있으면 이 생각도 해야 됩니다. 내가 어, 부모님에게 보내심을 받았구나. 또 어, 부부는 서로 배우자에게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아, 내가 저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았구나. 어, 갑자기 인정하기 싫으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그냥 아멘 하셔야 됩니다. <laughs> 부부는 서로에게 보내심을 받았어요. 특별히 자녀에게로 부모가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왜 특별하냐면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을 드러나게 하는 역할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어린 자녀는 부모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존재를 합니다. 부모가 없으면 얘는 생존이 안 되는 거예요. 꼬맹이들. 아주 꼬맹이들은. 얘들이 점점 자라면서 독립할 때까지 부모는 아이에게는 하나님과 같은 전 세상 같은 존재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영혼 안에 하나님을 잘 선포해야 되고, 부모는 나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을 부모의 삶과 또 자신의 이야기로 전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루터, 종교개혁자 루터가 있어요. 이 사람은 원래 독신 수도사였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을 한 후에 가정을 꾸려서 아버지가 되었어요. 애도 많이 낳습니다. 이 루터는, 루터의 교육은 지금도 꽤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루터의 교육의 핵심은 가정이었어요. 교육은 일차적으로 부모에게 책임이 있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칼빈은 아예 가정을 작은 교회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가정에서는 제사장 역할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근데 세상살이가 너무 고단해요. 어, 저는 우리 교회 부모님들을 생각할 때 뭐 연세가 많으시거나 적으시거나 제가 볼 때는 정말 탁월한 분들이에요. 예. 진짜 괜찮은 분들이에요. 우리 교회 모든 부모들 한 명도 빼놓지 않고. 그런데 어, 세상살이가 굉장히 힘듭니다. 게다가 그 세상에서 살아남으면서 아이들에게 신앙교육을 제대로, 특히 내 뒷모습을 보는, 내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뒷모습을 보는, 삶을 보는 아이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신앙교육을 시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하고 싶죠. 내가 믿음 안에서 사니까 우리 가정이 너무 행복해. 내가 믿음 안에서 사니까 내가 세상, 세상을 이렇게 헤쳐나가고 있어. 내가 믿음 안에서 사니까 어려워도 내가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고 있잖아. 내가 믿음 안에서 사니까 미래, 미래에 대해서 인도하심을 바라고 힘있게 살고 있잖아. 이걸 우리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사실상 아주 훌륭한 부모님들임에도 이걸 제대로 못 보여줘요. 본인은 착각하는 부모들이 있어요. 어, 나는 잘 보여준다고. <laughs> 그런 사람 가슴에 손을 얹고 빨리 회개해야 돼요. 네. 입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의 뒷모습은 전혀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가 죄인인 거죠. 죄인됨이 애들한테는 다 드러나 있어요. 애들은 또 그런 것만 봐요. 제가 볼 때는 우리 부모님들 다 훌륭하기 짝이 없는, 이게 진심으로 하는 얘기인데 애들이 볼 때는 그렇게 훌륭하다는 생각을 그렇게 안 해요. 훌륭한데요. 이건 마음에 안 들어요. 아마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라면 이렇게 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도 주일 밤에 두려워하던 제자들처럼 불안과 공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불안과 공포를 가져다 주는 사탄의 세력을 꺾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불안과 공포가 아닌 평강을 선포하실 수 있어요. 샬롬을 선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시 한번 선언하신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다시 한번 할까요? 샬롬!
샬롬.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그냥 샬롬으로 끝내지 않고 성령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은 호흡이 끊어졌었습니다. 호흡이 없어졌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호흡하시고 호흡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 성령의 호흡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어, 성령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특별한 어떤 은사와 같은 성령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화목, 화평을 선포받은 모든 사람은 성령을 이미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사람은 이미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즉 우리는 이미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죠. 생각도 안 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에 계신다. 성령께서 내게 노크하시고 말씀하신다. 나에게 시그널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가 있다. 인정을 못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잊고 싶어합니다. 사탄의 획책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도 가정에서 생활을 할 때도 너무너무 힘든 일들이 있어요. 도저히 이건 샬롬이 아니고 나는 이거 못 해먹겠다. 나는 지혜도 없고 체력도 없고 능력도 없어서 난 이거 감당을 못하겠다. 아, 그게 현실이고요. 그러나 그 가운데 예수님의 평강의 축복과 더불어 성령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혜롭게 하시는 성령이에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할지 지금은 내가 막막하기만 한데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꼭 뭐, 뭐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서 내가 지혜롭게 되고 이런 건 내가 잘 몰라서 표현을 못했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외부적으로 어떤 사건도 주시지만 내부적으로 나를 변화시키기도 하시고 내부적으로 내게 깨우침과 지혜를 주실 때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가정이 다 이 성령의 역사가 있는 가정이기를 바랍니다. 부모들이 그래서 꼭 정기적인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애기 꼬맹이 키우다 보면 이게 불가능해요. 어, 애기 키우면서 제일 힘든 거, 시간 관리가 안 돼. 내 모든 스케줄은 애한테 <laughs> 달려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혀 말씀을 묵상하거나 하나님 앞에 내 상황을 아뢰거나 이런 게 그냥 사라져버리게 돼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꼭 틈새를 찾아서 그 틈새가 내 인생의 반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누구에게나 이 틈새가 있어요. 그 시간을 꼭, 그 장소를 꼭 찾아내세요. 그리고 이것을 내 반석으로 삼으세요. 그래야지 자녀를 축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가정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생명의 힘을, 나도 없는 생명의 힘을 우리 가정에 불어넣을 수 있어요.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좀 어려운 말씀을 하셨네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어, 죄사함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의 복음을 증거를 하면 거기에 죄사함이 선포가 되고 죄사한 지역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입을 닫아버리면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면은 천국의 열쇠를 가진 그런 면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정에서 우리는 다 이 열쇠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뭐, 뭐 내가 잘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니에요. 내가 다시 한번 예수님 바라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가정이 천국으로 가는 키를 여는 것과 같아요. 내가 백 점짜리 엄마가 되고 뭐 백 점짜리 남편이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꾸 있지도 않는 사람을 생각하려고 하고 또 가끔 또 착각해요. 내가, 내가 그 정도 되는 줄 알고. 아, 겉으로는 겸손한 척 아니라고 제가 뭐, 뭐 별로죠. 속으로는 내가 그래도 구십 점은 넘어. 예, 정신 차리세요. 그 사람 구 점짜리야. 차라리 전 쓰레기입니다. 뭐 이런 사람이 한 오십 점은 될까? <laughs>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해야 됩니다. 오월 달에 또 오늘이 어린이 주일이라서 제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또 우리 어린이들한테 어떤 축복된 이야기를 해줄까. 그런데 어린이 주일에 아이들을 축복하는 가장 큰 방법은 부모가 정신 차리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제일 큰 축복이에요. 애들은 선물 주세요! 막 이렇게 할지 모르는데 부모가 변하면 진짜 인생의 큰 선물입니다. 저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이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 교회 가운데 꼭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모들이 아이들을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하는 이 축복을 꼭 누리면 좋겠습니다. 또 꼭 아이들이 아니더라도 어디에 있는 내 가정에게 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잠시 일어나.